20대와 70대가 동료가 되는 회사? 나이, 성별, 장애, 국적에 관계없이 맥도날드의 소중한 가족이죠. 함께 일하고 함께 성장하는 가족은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젊은 친구들 못지않게 열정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들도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집에 혼자 있을 시간에 나와서 일을 하니까 성취감도 있고 재미도 있어요.
이런 열린 채용. 맥도날드는 좋아서 합니다. 모두에게 좋은 일이 맥도날드에게도 좋은 일이니까. Better World, Better 맥도날드.
플라스틱으로 옷을 만든다? 탄소를 줄이기 위해 빨대는 없애면서 뚜껑이는 버리지 않고 모으는 이유요. 플라스틱으로 만드는 친환경 유니폼이 꽤나 근사하거든요. 이런 멋진 재활용, 맥도날드는 좋아서 합니다. 세상에 좋은 일이 맥도날드에게도 좋은 일이니까. Better world, better 맥도날드. 소가 커피를 먹는다? 잘못 버리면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커피박. 맥도날드에서는 사료로 재탄생되죠. 사료를 먹은 소는 우유를 만들고 그 우유는 다시 맥도날드의 신선한 유제품이 되고, 이런 선순환 공급 시스템, 맥도날드는 좋아서 합니다. 세상에 좋은 일이 맥도날드에게도 좋은 일이니까. Better world, better 맥도날드.
햄버거가 우리 농가를 살린다? 우리 땅에서 좋은 물로 자란 맛있는 지역 농산물. 버거에 넣었더니 맛도 살고 농가도 살더군요. 이런 지역 상생. 맥도날드는 좋아서 합니다. 세상에 좋은 일이 맥도날드에게도 좋은 일이니까. Better World, Better 맥도날드.